여러분 꼭 해야 돼요. 지금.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지금이. 아마 지금 명절 연휴이기 때문에 컴투스도 지금 못 고치지 않을까 싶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만 진짜 뭐 여, 여러분들이 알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 수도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것이라서 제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어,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 저는 지금 하드모드 삼십사 시즌이거든요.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드모드를 등반 안 하신 분이 있다면 꼭 이렇게 하세요. 낮은 공 직구 못 칩니다. 여러분. 낮은 공 직구를 못 쳐, 컴퓨터가. 아예. 무조건 낮은 공 직구 던지면 돼요. 이렇게 깨면 돼요, 그냥. 이렇게. <laughs> 여러분, 이렇게 깨세요, 그냥. 이거 못 쳐요. 지금 못 칩니다, 여러분. 빨리 지금 하드모드 등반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얼마 안 남았어요, 패치. 요거, 요거, 요거. 아무것도 못 쳐요, 지금 이거. 절대 못 쳐요, 컴퓨터가. <laughs> 컴퓨터가 못 쳐요, 이거. 이 공을. 이렇게 수비 플레이 한 다음에 직구 낮은 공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삼진 스물일곱 개로, 네, 구 회 퍼펙트 게임 나옵니다, 여러분. 얼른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드모드 삼십오 시즌까지 정복 못하신 분들은 꼭 이렇게 플레이 하셔서 하드모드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저는 이거를 이렇게 보여줬는데, 하드모드를 빨리 가려면은 가을 야구만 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제가 삼진 세 개에 지금 끝났죠? 이렇게 구 회까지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여러분. 쉽죠? 여러분들이 하드모드를 플레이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드모드를 여러분들이 꼭 돌려야 되는 이유. 저는 이제 삼십사 시즌이니까 여기까지 나오는데, 삼십오 시즌은 이제 여기까지 나오죠? 자, 한기 돌파권, 고유 능력 변경권, 구단 선택 코치팩, 그 다음에 플랫팩은 필요 없고, 구단 선택팩, 그 다음에 코치팩, 고골팩, 고실팩, 히어로팩, 마일리지팩. 요렇게 리그만 돌려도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드모드 좀 귀찮아도 빨리 돌려야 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지금 직구만 아래로 꽂으면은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해야 돼요. 지금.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지금이. 아마 지금 명절 연휴이기 때문에 컴투스도 지금 못 고치지 않을까 싶거든요. 개인적으로는. 하드모드를 최대한 많이 뚫어서 여러분들이 좋은 보상 얻어서 현질하지 않아도 여기 보상만 많이 여러분들이 가져가도 좋은 선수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현질을 하지만 우리 초등학생 여러분들, 중학생 여러분들, 고등학생 여러분들, 십 대 여러분들, 아니면은 성인이어도 현질하고 싶지 않은 여러분들, 여기서 보상을 먹으면 돼요.
김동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여기서. 지금 질문 중에서 하드모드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야, 하드모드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면서 나한테 지금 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지금?
하드모드는 리그를 삼십오 시즌까지 다 깨면은 하드모드가 다시 이십이 시즌부터 열립니다. 리그를 삼십오 시즌까지 뚫어야 돼. 여기 있잖아, 리그. 여기 리그를 이렇게 삼십오 시즌까지 통과를 하면은 다시 하드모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 상태에서 삼십오 시즌까지 가야 하는 거예요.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데 지금이 가장 좋은 찬스다, 여러분들. 이 하드모드가 어려워요. 여러분, 하드모드 어렵기 때문에 지금 이런 꿀팁이 생겼을 때 얼른 깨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림도 없다.